어, 거기 낙엽 맞네? 낙엽 밟으니까 어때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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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같이 가! 현채야, 뭐 살 건데? 미니 특공대 코너예요, 여기가. 뭐 살 거야? 현채야, 저 위에도 많네, 위에도. 어떤 거? 어? 그거? 왜 우는데? 일로 와봐. 장난감 이거 아빠가 사준 건데 그렇게 던지면 돼요, 안 돼요? 돼요, 안 돼요? 안 되지. 이리 와봐요. 이리 와봐요. 그러면 안 돼요.
내가.
아, 어린이 거. 초록 색깔은.
사슴이가.
현채가 다 나눠줄 수 있어요? <laughs>
준비 시작.
배가 왜 이렇게 볼록해요?
원래 그래요.
뭐가 있는 것 같은데요? 아니, 배에 지금 블록 말고 뭐가 있는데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어머? 저 공룡을 출산하셨네요?
응?
아기 공룡을 낳은 것 같은데요?
응?
이렇게 된 딸기는 또 해서 드시면 돼요. 칼로 떼줘. 손 조심, 그 진짜 칼이대.
응?
그 진짜 칼이라고.
가짜 칼이요?
가짜 칼은 잘 안 잘리잖아. 됐어. 자, 됐고. 그 다음 딸기 잘라주세요.
응.
요거 요 위에.
응.
이렇게 해서 여기 딱 잡고. 현채야, 여기 톱날 모양이 아래로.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 아니, 현채야. 그 비싸다. 딸기 비싸다, 현채야. <laughs> 됐나? 이제 딱 잘랐으면 먹어야지. 뭐 하세요? 이거 뭐 다지기 하나?
현채 어디 갔지? 아, 여기 보인다. 현채 어디 갔지? 보이네? 네 눈을 가린다고 안 보인다고 생각하는 거야, 엄마가?
응.
<laughs> 짜장면이 어쨌는데?
짜장면 먹고
짜장면이 먹고 싶어서 지금 운다고? 낮잠 자고 나서? 왜 꿈에서 왜 짜장면 꿈 꿨어?
하고 싶어요.
짜장면이 먹고 싶어서 지금 눈물이 난다고? 아, 짜파게티 끓여줄게.
네.
어디 가야 되는데?
요양에 가야 돼.
수영장 아빠 오면 가잖아.
안 돼.
오늘은 예약이 안 돼서 못 가.
가야 돼, 구해서.
갑자기 어린이집 다녀와서 수영장을 어떻게 가? 여기 밥 맛이 어떻다고?
맛있다고.
<laughs> 여기 맛있어? 많이 먹어? 안 추워? 나는 엄청 추운데. 어때, 현채야? <laughs> 어때? 좋아? 몸이 얼고 있다고? 괜찮아? 뜨겁다. <laughs> 계속 먹을 거가. 율무차 맛있어? <laughs> 후후해야지.
왜 뜨거운 거야, 그래도?
후후해도 뜨거워, 이거. 네. 뭐 만든다고?
배추 김치.
근데 이거 빨간 거 매우니까 현채야 절대로 이거 눈에 안 튀게 조심조심 살살살살 발라야 돼, 배추에. 알았지?
그럼 빨갛게 익어요.
응. 이거 근데 누가 좋아해 이거?
아빠.
내일 아빠 오니까 만들어볼까?
응.
알았어. 자, 화이팅, 하나, 둘, 셋 화이팅 하자.
아빠가 줘.
근데 현재 코호흡이면 괜찮아? <laughs> 하나, 둘, 셋 화이팅 하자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너무 맵다, 이거.
너 원래 김치는 매워야지.
매워서 너무 못 먹다.
좀 더 마사지 해줘, 김치 마사지. 이거 누구 위해서 만든다고?
아빠.
<laughs> 마사지, 마사지.